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음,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중간중간 읽어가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출애굽기를 지금 보게 됐죠? 여러분, 그쵸? 어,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서 학대받던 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모든 신들을 심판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구원하신 후에는 아, 약속하신 그 땅, 우리는 이제 가나안 땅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 그 땅으로 인도해 가셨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이것을 살펴보는 것은 우리에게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시작했지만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할지 막막한 분이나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도 왜 그렇게 인도하셨는지 알지 못해서 답답했던 분들이 또 시원한 답을 얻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이제 말씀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또 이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으로 아멘. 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또 불 기둥을 보내셔서 언제나 이스라엘 곁에 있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뭐가 있었어요? 뭐, 낮에는 구름 기둥, 예. 밤에는 불 기둥. 아, 이게 이제 항상 옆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궁금하다. 같이 있었던 때는 없었을까요? 사라지면서 딱 나타났을까요? 아니면 스르르 사라지기 전에 이게 두 개가 있는 시간이 있었을까요? 저만 이런 생각하죠. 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구름 기둥이 언제 없어지고 불 기둥이 언제 나, 나왔을까요? 궁금하지도 않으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밤이 깜깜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깜깜한 밤에도 불기둥이 환하게 비추니까 사람들이 밤에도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보니 밤에도 막 전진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구름 기둥 또 불기둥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가이드의 역할이죠. 구름 기둥, 이 불기둥, 이거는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또 언제 가야 할지 아, 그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근데 뭐 이동은 보통 언제 하나요? 낮에 하잖아요. 밤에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아, 구름 기둥만 있으면 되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저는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뭐까지 보내셨어요? 불기둥까지 보내셨어요. 그래서 불기둥을 보내셔서 밤에도 방향을 잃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는 어, 중요한 의미가 있죠. 여러분, 방향을 잡는 거 있잖아요. 방향을 잡는 거. 방향을 잡는 거는 어, 항상 해야 되는 거예요. 낮과 밤이 따로 있을 수가 없고 쉬는 게 있을 수가 없고 이십사 시간 언제나 방향을 잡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방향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항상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곁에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름기둥만 있으면 사실 될 것 같은데 불기둥까지도 보내서 어, 언제나 그들이 어, 방향을 잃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들에게 구름기둥, 불기둥에 해당하는 건 뭘까요? 인생길을 갈 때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무엇이 구름기둥, 불기둥 같은 인생의 나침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변의 어떤 유능한 지인이 여러분에게 그런 역할을 합니까? 아니면 뭐 궁금하면 좀 많이 들어가서 보는데 네이버 지식인인가요? 네이버 지식인이 여러분을 인도하고 있나요? 아니면 요즘 뭐 챗지피티? 뭘 가지고 여러분이 인도함을 받고 계십니까? 잠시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자, 지금 시편 기자가 우리 인생길에서 무엇이 방향을 지금 가르쳐 준다고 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 주의 말씀. 아, 주의 말씀이 발을 비추는 등이고 또 길을 밝혀주는 빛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요, 앞뒤를 분별할 수 없는 그런 어두운 그런 세상 가운데서 어디로 가야 할지 가르쳐주는 등과 빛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그런 거죠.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이 인생의 바른 방향을 가르쳐준다는 그런 뜻이겠죠. 자, 그러면요, 구름기둥 또 이 불기둥이 항상 이스라엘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게 없죠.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야 돼요. 이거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시편 일 편 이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일 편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언제 어떻게 묵상해야 된다고요? 주야로. 이 주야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의미예요. 아시겠죠? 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다고요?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뭐 그런 의미로 지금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묵상, 아, 묵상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낮에만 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 주야로. 이 표현은 계속해서 말씀을 내가 붙잡고 살아가라는 그런 뜻입니다. 밤낮 없이 말씀을 묵상하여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따라서 함께한 예배자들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근데 별로 뭐 그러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요. 다 뭔가 이렇게 뜨뜻미지근한 분위기인데, 아, 여러분 같이 한번 아멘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 예, 좋습니다. 여러분 뭐 안 하셔도 다 아멘 마음속으로 하셨겠지만 어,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예전에 그 말씀을 막 벽에다 막 붙여놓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직장에 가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 원력을 항상 놓고 그 원력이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매일매일 아침에 보는 말씀이 딱 있는 거예요. 날짜를 딱 돌리면 그러면 말씀이 새롭게 딱 있고, 그럼 그 말씀을 딱 마음속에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 어떤 분들은 큐티를 하죠. 회사 가면서 뭐 해요? 그냥 뭐 전철 안에서 버스 안에서 어, 말씀 이렇게 보면서 큐티하면서 가세요. 뭐 급하면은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거죠. 제일 좋은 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잠깐 무릎을 꿇고 말씀을 읽고, 아, 그러는 거겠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없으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계속해서 서려고, 하나님 말씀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들으려고, 아, 그렇게 노력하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이제 전혀 없어요. 삶에서 일주일 내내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하시는지 궁금해하지 않아요. 말씀 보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야로 내 뜻대로 사는 거죠. 그죠? 주야로 묵상하는 게 아니라 주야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함은 그 인생 가운데 없습니다. 자, 근데요, 낮과 같이 자기를 분별할 수 있어요. 자기가 나, 나, 나처럼 다 분별이 돼요. 이렇게 분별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니 이게 지금 내가 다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냥 다 보이니까, 그죠? 낮이, 낮에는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의 인도를 별로 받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죠. 근데 밤이 돼요. 그래서 뭔가 깜깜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어요. 뭘 해야 될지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말씀을 찾는 그런 분들 간혹 계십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기가 잘하는 분야, 경험해본 일에 대해서는 말씀의 인도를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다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나거나 모르는 일을 만날 때만 말씀을 찾는 거예요. 이런 성도는 어두울 때만 불기둥을 찾는 불기둥 성도인 거죠. 불기둥 성도. 아, 불기둥 성도라니까 굉장히 열정적일 것 같죠. 어, 근데 이게 껌껌할 때만 찾기 때문에 불기둥 성도인 거예요. 근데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방향을 잡을 수 있는 낮이나 방향을 잡을 수 없는 밤이나 언제나 그, 그 당신의 인도를 따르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함께한 분들은 필요할 때만, 답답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말씀의 인도를 따르는 분들이 되어 주십시오. 그럼 다른 게 필요하지 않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말씀이 내게 무엇을 어, 가르치고 있는가, 뭘 말씀하려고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그걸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의구심과 정말 그 듣고 싶은 마음이 계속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이게 이제 끝나는 거죠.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큐티하는 분도 계실 텐데 큐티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급할 때만 성경 읽고 필요할 때만 말씀 묵상하는 게 아니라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뭐 큐티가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반드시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에 말씀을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기적인 어떤 시간 안에 넣으셔야 돼요. 학생이면 언제 해야 돼요? 학교 가서 바로. 학교 가서 바로. 예전에 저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학교 가서 딱 앉으면 바로 말씀 딱 꺼내놓고 어, 읽고 그리고 하루를 기도하고 이렇게 하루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뭐 직장인 같으면 언제가 좋을까요? 직장에 가자마자 조금 일찍 가서 오 분이든 십 분이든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 딱 정해진 시간이 좋아요. 항상 있는 시간이 좋고 딱 그 시간에 내가 반드시 뭘 한다. 그런 시간에 말씀을 끼워 넣어야 돼요. 말씀 읽는 시간을. 어떤 시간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뭐 없어지기도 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 그때 붙여놓으면은 어, 말씀을 읽게 되기도 하고 어, 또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하시면 좀 곤란하고요. 매일 아침에 딱 반드시 그 시간이 있는 그 시간에 내가 말씀을 읽으셔야 돼요. 홀로 조용히 있는 시간이 필요해요. 이게 참 쉽지가 않죠. 저도 뭐 다솜이가 이제 아, 이게 실명을 거론하네요. 어쨌든 <laughs> 아이가 있으니까 어 이게 뭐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쉽지가 않은데 아 그렇더라도 어, 억지로라도 시간을 내셔야 돼요. 밥은 먹지 않아도 말씀만은 꼭 먹겠다는 각오로 여러분 나아가 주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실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요, 구름 기둥, 불 기둥, 이 두 개를 사용하셔서 이십사 시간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길로 인도하셨을까요? 가장 편한 길, 가장 빠른 길. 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셨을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계속 이제 말씀 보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상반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열 번째 재앙, 그러니까 장자를 치는 재앙이었죠. 아, 그 재앙을 내리시니까 바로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 이 백성들을 팔레스타인 지방으로 이끌어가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지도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은데요. 이게 이제 거리로 치자면요, 블레셋 사람이 머물고 있는 해안 쪽을 향해서 그냥 쭉 올라가면 가장 가깝고 또 길도 잘 뚫려 있어서 좀 편안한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 이제 이동을 글로 하면 이제 금방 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왜 그러셨다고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의 그 땅을 지나가다가 이제 그들과 전쟁을 치르게 되면 마음을 바꿔서 아이 그냥 나 애굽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리고 그냥 딱 돌아갈까봐, 아 그래서 아, 그거를 미리 아셨던 하나님께서는 아, 그 길로 가지 않고, 그러니까 전쟁이 없는 길로 빙 둘러서 아, 그렇게 이제 이끌어 가셨던 것입니다. 멀고 험한 길이죠. 사실 가깝고 편한 길인데 멀고 험한 길인데 근데 전쟁은 없어. 아 근데 이제 그 길이 이제 더 낫다고 생각하신 거죠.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길을 길이 참 많잖아요. 그죠? 인생길이 많아요. 여러분도 뭐 어떻게 살아갈까 길이 되게 많아요. 그 길을 하나님이 만약에 선택해 주신다면, 만약에 그 길을 선택해 주셨다면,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지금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전쟁이 없는 거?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전쟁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전쟁이 있는 곳으로 갔겠죠. 전쟁이 없으니, 전쟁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지금 전쟁이 없는 곳으로 빙 둘러가는 거잖아요. 자, 그럼 뭐예요? 내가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가의 여부를 하나님 보시고 길을 선택해 주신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만약에 이스라엘이 전쟁을 치러도 신앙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 여기셨으면 하나님은 가장 가까운 길로 인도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에게는 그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지금 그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치렀다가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에 부담을 느끼고 다 돌아가 버리고 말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치르지 않아도 되는 길, 어쩌면 이스라엘의 현재 신앙 수준에 딱 맞는 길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가는 결국 우리 신앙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요, 그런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먼 길로 돌아서 인도하시잖아요. 그럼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요. 뭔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불평하게 되기도 하고 약속하신 것들이 더디게 성취되기 때문에 답답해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막 다 잘 풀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나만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자꾸 불안해지는 겁니다. 이러다 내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지 않을까 염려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많은 사례들을 얘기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 이제 결혼을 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 다 잘 만나. 그죠? 근데 자신은 그렇지 못해요. 그러면 불안해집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할 것으로 믿었는데 기다려봐도 노력해봐도 지체될 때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에 결국 자신이 나서서 그냥 빠른 길로 가려고 합니다. 기다리지 못해서 자기 생각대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시면 곤란하죠. 결혼이 더뎌지든 또 출산이 더뎌지든 취업이 늦어지든 여러분 뭐든 늦어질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늦추셨다면 그 늦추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이유는 뭐예요? 내가 준비되지 않아서요. 내가 준비되지 않아서 하나님이 좀 늦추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을 감당하기에 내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늦춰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먼 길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빨리 진행하면 감당하지 못해서 오히려 불행해질 수 있기 때문에 돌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은 남들보다 늦어진다고 불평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쉬운 길을 놔두고 돌아가게 하신다고 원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다 되지 않는다고 불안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는가? 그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확신하신다면 늦어지는가, 뭐 힘든가, 뭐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세요. 하나님 안에 여러분 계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가고 계신다면 지금 여러분이 가고 있는 그 길이 가장 알맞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요, 믿음이 준비되지 않아서 멀리 돌아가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믿음이 잘 준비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게 성경에 나오지는 않았어요. 조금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믿음이 잘 준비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아까 이스라엘이 지금 믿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쟁 만나면 신앙을 버리고 다 그냥 자포자기 할 것 같으니까 이제 이제 돌아가셨다고 했잖아요. 그 신앙 수준에 맞게. 이스라엘이 근데 막 믿음에 막 하늘을 찌르는 거예요. 그냥 뭐 내가 주를 위해 죽겠다 막 이런 분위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셨겠어요? 그냥 갔겠죠? 아, 해안길로 가는 거죠. 블레셋 전쟁 한번 치르자 그러면 쭉 밀어붙였겠죠. 그러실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막 전쟁 치르고 막 힘들고 막 그러지 않겠어요? 막 생명을 내놔야 되고 그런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고 충분히 감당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아 그러니까 글로 그냥 가시지 않겠어요? 좀 더 빠른 길로 갔을 것 같아요. 블레셋과 전쟁 치렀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믿음에 따라서 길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게 만일 여러분이 믿음 있는 분이라면 남들보다 힘든 삶을 살고 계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나이 때 다른 사람들이 겪지 않을 일들을 겪고 주변 사람보다 열악한 환경에서 믿음을 지키려 고군분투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상대적으로 고되고 힘든 삶을 살고 계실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왜 나만? 왜 나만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남들보다 험하고 힘든 인생길 가는 것이 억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꾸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은 생각이 자꾸 내 마음에 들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힘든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까? 감당할 만한 믿음이 있다고 하나님이 여기셔서 그래서 지금 인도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힘들지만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그 길로 그 사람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으로 그 사람을 만들어 갑니다. 쇠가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강하게 단련되듯이 그 사람은요, 그 사람이 만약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은 인생의 그 험한 광야에서 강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멋진 모습으로 만들어져 가겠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단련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순금처럼 만들어져서 나오죠. 우리는 욥을 통해서 이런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들은 겪지 않는 일을 겪고 남들보다 열악한 환경이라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을 신뢰하시기 때문에 그 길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러분을 연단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여러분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조금 더 힘들 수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이 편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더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집어넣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믿어서 그런 거예요. 넉넉히 그 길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여러분의 그 마땅히 피할 길을 다 열어주시고 어려울 때 도와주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감사함으로 묵묵히 감당해 주십시오. 제가 지금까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셨고 그들에게 믿음이 없음으로 인해 빠른 길이 있어도 그리로 인도하시지 않고 전쟁이 없는 가장 느린 길로 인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요, 이렇게 인도해 가셔도, 이렇게 인도해 가셔도 끝까지 따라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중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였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 명심해야 할 것을 아, 그, 그들의 조상 요셉을 통해서 교훈해 주셨습니다. 아, 요셉은 몇 년 전 사람이죠? 지금 사백삼십 년 만에 지금 출애굽하니까 대략 한 삼백 몇십 년 정도 전에 아, 조상 아니에요? 지금 죽었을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어떻게 죽은 사람이 출애굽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할 수 있었을까요? 자, 한번 봅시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십삼 장 십팔 절 하반절에서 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팔 절 하반절에서 십구 절 이스라엘 자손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자, 이스라엘 자손이 대열을 지어서 지금 애굽 땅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특이한 장면이 한 가지 있어요. 뭐죠? 모세가 뭘 갖고 와요? 요셉의 유골, 요셉의 그 뼈를 지금 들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모르긴 해도 이제 여기가 그 어디예요 지금? 이집트 애굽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파, 이 저기 피라미드도 있고 한 그 지역이니까 요셉을 아마 그 미이라 형태로 어떻게 잘 보관하지 않았을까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 아 그렇게 이제 잘 보관했다가 이제 지금 들고 나온 거예요. 그죠? 근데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들고 나온 것은요, 요셉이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너희를 찾아오실 것이니까 그때 너희는 여기에서 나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거라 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의 조상 이 요셉은 어떤 신앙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고 그것을 기다리는 신앙이었습니다. 근데 그 소망이 얼마나 컸던지 이 요셉은요, 죽은 후에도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유고를 들고 나가라고 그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요셉은 뭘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믿음대로 지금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셉의 유고를 들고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유고를 들고 나서면서 두 가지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일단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성취되는구나. 요셉의 믿음대로, 요셉이 들은 그 말씀대로 결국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우리로 하여금 애굽에서 나갈 수 있도록 하셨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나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어야겠다라고 결단했을 것입니다. 모르긴 해도요, 이 광야 생활을 이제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광야 생활 내내 요셉의 유고를 계속 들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존재만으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떤 진한 감동을 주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들에게 신앙의 교훈을 남겼으리라 추측해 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갈 때 명심해야 할 것을 교훈하셨습니다. 뭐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를 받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명심하길 바라셨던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꿈은 뭐라 그랬죠? 꿈은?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예, 그거를 좀 바꿔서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약속은 반드시. 그것을 지금 꼭 기억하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 가운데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생각해 본 건데 뭐 요셉의 유골 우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요셉의 유골 같은 게 좀 있었으면 어떨까, 뭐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자꾸 되새기게 해줄 수 있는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어떤 분들에겐 그것이 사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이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건이 기억나게 하는 그런 것들을 늘 소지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그 물건을 보면서 생각을 하겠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어떤 분들에겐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과 같이 약속이 실현되는 것을 체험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을 자주 만나면 좋겠죠. 그러면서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약속을 이루신 것들을 서로 나누면 좋겠죠. 그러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내 마음에 되새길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아직 특별한 체험이 없는 그런 분들이라면 성경 말씀 속에서 신앙의 선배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굳게 믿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도함을 따르는 것도 좋지만 그 인도함을 끝까지 따라가려면 약속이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경 말씀으로 성도들을 인도하신다고 했죠. 혹시 평소에는 자신의 뜻대로 살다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온전히 인도를 따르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돌이킬까 하여서 전쟁이 없는 길로 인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아, 이것은 믿음 없는 이스라엘을 위한 어떤 하나님의 배려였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각 성도의 믿음의 분량에 가장 알맞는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혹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그 과정과 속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불평했던 분들 계시다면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며 감사함으로 따르겠다고 이렇게 한번 결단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교훈하셨다고 했습니다.